2028 수능, 지금 고1 학생부터 그 이하의 학생들이 치르는 수능은 그전 수능과 많은 부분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과목에 따라서 문항 수가 달라지는 경우들도 있고 점수 배점도 달라지기도 하는데, 이 평가원에서 2028 수능이 어떻게 출제되는지 그 예상 문제를 발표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학생 학부모님들이 모르고 계실 겁니다. 지금 학교 공부하느라 수능까지 신경 쓸 여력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수능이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예상 문제로 출제됐던 요 내용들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앞으로 우리가 치를 이 수능에 대해서 짧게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내가 치를 수능이 이렇게 되겠구나 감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문과, 이과, 그리고 내가 선택하는 과목에 따라서 학생마다 대부분 다른 과목들을 시험을 쳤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제2외국어나 한문을 제외하고는 모든 응시자가 똑같은 과목을 치르게 됩니다. 이게 이번 수능의 가장 큰 변화고요. 그 중에 사회과학 과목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는 이과 학생들은 주로 과학 과목을 선택을 했고요. 문과 학생들은 주로 사회 과목을 선택을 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문이과 상관없이 이제는 사회도 보고 과학도 모두 봐야 된다. 최근에 문과 침공이라고 하죠. 이과 학생들 중에서 점수 받기 조금 수월한 사회 과목을 치르는 경우들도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런 사태는 이제 2028 수능부터는 없을 것 같고요. 국어, 수학 같은 경우에 이 선택 과목 자체가 없어졌다라는 겁니다. 영어는 똑같고요. 한국사도 똑같고 사회 과목도 많은 선택 과목이 있었는데 공통으로 봐야 됩니다. 제2외국어나 한문은 똑같고요. EBS 연계율이나 문제가 출제되는 그런 방식이나 크게 차이가 없고 이렇게 공통으로 바뀌었다. 이제 과목 선택에 신경을 안 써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과목별로 짧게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같은 경우는 2027 수능까지는 독서와 문학 과목이 공통이고요. 언어와 매체와 화법과 작문 두 과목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028 수능에서는 통합이 되면서 모든 학생이 동일한 시험을 보게 됩니다. 굵은 글씨로 표시한 걸 보시면 독서는 여기로 갔죠. 문학은 여기 그대로 있습니다. 요 선택 과목 중에 언어가 여기, 화법도 여기로 왔습니다. 작문도 여기로 왔습니다. 선택해서 보던 것들이 그냥 거의 다 왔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문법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높고 공부량이 많아서 많은 학생들이 기피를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화법과 언어 쪽으로 포함이 되면서 우리의 공부 부담이 조금은 늘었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언어 문제에서 문법 지식을 긴 지문으로 제시를 하고 푸는 그 문제가 약간 킬러 문제처럼 어려운 경우들이 있었는데 그런 문제가 없어지고 대신 화법 지문과 융합해서 문제가 출제된다고 합니다. 언어가 포함되긴 하지만 조금 과거보다는 쉽게 출제가 된다.
그리고 독서 과목에서 이 독서론이라고 상대적으로 쉬운 지문이 출제되는 문항들이 있었습니다. 그 문항이 없어지고 독서와 작문 융합 문제로 출제가 된다. 복잡하실 텐데 뭘 해야 되느냐? 저희 스터디코드에서 계속 강조드렸던 것처럼 지문 독해를 제대로 할 수 있는 능력만 갖추고 있다면 이 문제 유형이 어떻게 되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제시문을 제대로 읽으면 충분히 풀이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지문 독해력을 지금 잘 키우면 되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사회과학 과목입니다. 17과목 중 최대 2개를 선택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2028학년도 수능에서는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다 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시험을 치렀던 17개 과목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더 있습니다. 통합사회, 통합과학보다는. 그래서 배우는 개념 자체는 조금 수월해질 수 있고 분량 자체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과학도 공부해야 되고 사회를 공부해야 되니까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긴 하겠습니다만 상대적으로 기초적인 내용들을 배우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좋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특징적인 게 뭐냐면 과목 이름에도 있죠. 통합사회고 통합과학입니다. 문제에서도 여러 개념들이 통합된 융합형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됩니다. 어떤 개념을 암기해서 그걸 그대로 갖다 쓰는 문제들, 아주 쉽게 출제되는 문제들도 여러 개념과 조금 융합해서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단순 암기보다는 내용을 잘 이해하셔야 되고요. 여러 영역에서 융합돼서 나왔을 때 그 자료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예시 문항을 보여드리면 문제 자세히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통합사회 과목에서 예상 문제로 출제되어 있던 문항인데요. 사회문화나 세계지리, 정치와 법 개념들이 섞여서 출제된 문항이고요. 이것도 세계지리와 동아시아사 내용들이 섞여서 앞으로 출제가 되겠다라는 거고요. 이 과학 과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구의 지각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 또 생긴 거는 화학의 이런 분자 모습이 보이죠. 통합 문제 대비를 하려면 이 과목 공부를 하면서 저 과목과 연결시켜가면서 공부를 해야 되냐? 그런 것도 사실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교과서를 보시면 이 교과서 자체가 통합돼서 나왔어요. 이 단원이 각각 어떤 과목과 연결이 되어 있는지를 정리한 자료인데요. 보시면 한 단원에 여러 과목들의 내용이 융합돼서 애초에 나옵니다. 이 단원에서는 윤리와 사회, 생활윤리, 지리 과목, 요 단원은 네 과목 다 섞여서 배우고요. 이렇게 애초에 교과목 자체가 다양한 영역을 합쳐서 통합해서 배우기 때문에 억지로 이걸 배울 때 저거랑 연결시켜야지 하지 않아도 학교 수업 잘 따라가시고 교과서에 있는 내용, 문제집에 있는 내용들 잘 보시면 문제가 그렇게 융합돼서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너무 부담감 가지실 필요 없다. 수학이 있었는데 수학이 어딜 가고 없네요. <laughs> 어디 갔지? 없으니까 즉석에서 써가면서. 자, 과거에는 수학 1을 배우고 수학 2가 있고 선택 과목을 선택을 했었어야 됐어요. 앞으로 우리가 치를 수능은 대수, 미적분 1로 바뀌었고요. 확률과 통계를 그냥 무조건 필수로 보게 됩니다. 기하와 미적분은 없습니다. 내신에서만 기하, 미적분 2 과목으로 여러분들이 배우게 되는데, 자, 그래서 문과 학생들은 사실 차이가 없습니다. 반대로 이과 학생들은 난이도 있는 문제를 수능에서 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공부할 게 줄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상대적으로 문과 학생들은 이과생들과 경쟁해야 된다. 그리고 문항을 봤을 때 확통에서 상대적으로 고난도 문제가 좀 출제된다. 자, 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과생은 thank you다. 근데 미적분이나 이 기하보다 확률과 통계를 어려워하는 이과생들도 간혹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처럼요. 저는 <laughs> 확통은 너무 어렵더라고요. 정리를 해보면 어떻습니까? 통합수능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개념들을 융합해서 많이 출제가 됩니다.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된다고요? 개념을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되고요. 국어 같은 경우는 독해할 수 있는 능력 자체를 잘 키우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 뭐겠습니까? 계속 유형학습을 하는 게 아니라 융합형 문제가 출제됐을 때 풀이할 수 있는 능력, 기본적인 개념과 지식을 쌓는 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문제 유형에 지금 너무 집중하지 말고 기본을 잘 다지시되, 그 기본을 다지는 게 뭐라고요? 학교 내신입니다. 수능에서 출제되는 과목들은 일반 선택 과목이더라도 학교에서 지정해서 필수로 아마 이수하게 되어 있을 텐데, 그 과목들을 수강할 때 그냥 대충 벼락치기식으로 공부를 하지 말고 최대한 집중해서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관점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어떻게 그 개념을 이해하느냐, 어떻게 국어의 독해력을 향상시키느냐, 이 과목별 공부법에 대해서는 스터디코드 유튜브 채널 검색을 해보시면 많은 내용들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고, 빠르게 정리를 해보고 싶으시면 스터디코드 홈페이지 과목별 공부법 영상 있으니까 그걸 참고를 해보셔도 되겠습니다. 수능은 이렇게 바뀝니다. 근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 새로운 입시제도다, 새로운 수능이다, 우린 너무 마루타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실 텐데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 차근차근 학교에서 시키는 거 잘 따라가면 충분히 할 수 있다 라는 마음으로 하시면 어렵지 않게 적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